저기 둘이야? 돌에 둘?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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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아, 살려, 맞네. 그래, 살렸네. 저기 둘, 여기 넷. 우리 둘.
모두기 쏜다, 모두기 쏜다.
누웠다, 누웠다, 누웠다. 아니야, 저 새끼 살려놔야 돼. 저 새끼 살려놔야 돼. 아이.
뭐야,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 하나 더 여기 셋인가 봐, 그거.
여기 셋, 여기 셋.
아이, 아이.
어떻게 됐어?
나 살 수 있어. 돌에 있던 거 죽었어?
어, 죽었어. 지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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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붕. 집 지붕. 왔다, 왔다, 둘.
왔다, 왔다, 왔다.
와, 이걸 씨발.
아, 씨발. 아, 씨발.
미쳤다.